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레고 스타워즈 75154 타이 스트라이커스 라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거대한 날개와 미니피규어 조종석, 뒤편의 적재 공간, 스프링 슈터, 미니피규어 4개로 구성된 타이 스트라이커 세트를 이용해서 박진감 넘치는 우주 전투 장면을 재현해보라는 543pc짜리 제품입니다. 자, 2016년도 12월 달에 로그원이라는 스타워즈 영화가 개봉하게 되는데 거기 등장하는 새로운 기체라는 제품이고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대형마트나 레고 홈페이지에서 109,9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한 9만원대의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뭐 급하신 거 아니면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돌리는 김에 위쪽에도 한번 돌려봅시다. 자, 아주 그냥 날개가 무진장 크게 돼 있어서 좀 약간 좀 과대 포장되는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상당히 멋진 모습인데, 자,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스 이미지인데요. 75154 타이 스트라이커라는 제품 되어 있고요. 자, 저항군 한 명 들어가 있고요. 악당들 제국군 3명 피규어 들어가 있습니다. 피규어도 보여드릴 거고요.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기능들에 대해서 소개가 들어가 있는데, 자, 날개가 아주 그냥 무진장 날개만 멋진가 <laughs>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자, 기존의 타이파이터랑 비슷한 방식으로 앞에 열리고 위에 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스프링 슈터 두 기 발사되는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날개 같은 경우에는요, 손으로 조작이 가능하지만 올라갔던 거 내리려게 되면 저 뒤쪽에 있는 거 조작해서 움직여 주시면 되겠고요. 자, 뒤쪽에는 다양한 무기들을 수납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이 들어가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그 영화 로그원 제품에 새로 나오는 그런 캐릭터 제품인데요. 기존의 그 타이파이터의 그 제품의 기존의 비슷한 일종이라고 합니다. 좀 생긴 건 전혀 다르게 생겼지만요. 자, 미니 피규어는 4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쇼어 트루퍼입니다. 쇼어 트루퍼 해가지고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특전사 같은 캐릭터로 스톰 트루퍼 중에서 특수작전을 위해서 여러 장비를 지급받고 훈련받은 그런 캐릭터 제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이렇게 큰 특색보다 뭐 모자 쪽이 좀 독특한, 헬멧 쪽이 독특한 방식으로 되어 있는, 자, 미니 피규어 되겠고요. 자, 요거는 이제 그 반란군 연합 군사 제품 되겠는데 엔도 복장의 반란군 trooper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얘 같은 경우만 이제 two face로 되어 있습니다. two face로 되어 있고 다른 캐릭터는 자, 얼굴 한쪽만 되어 있는데 반란군 혼자서 이걸 상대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기 왼쪽 같은 경우에는 제국군 저 지상요원입니다. 공항 같은 데서 이렇게 뭐 비행기 통제하고 뭐 교통 통제 뭐 그런 캐릭터가 되겠는데, 자, 헬멧 같은 경우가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되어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캐릭터고요. 자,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타이 파일럿입니다. 뭐 기존에 나왔던 제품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헬멧이 아주 멋지게 생긴 그런 캐릭터 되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얼굴은 마찬가지로 자 들어가 있는데, 요거 지상부 같은 경우에는 자 무슨 헤드셋 같은 경우 연결되어 있고, 얘 같은 경우 뭐 기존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 얼굴은 그냥 한쪽만 인쇄되어 있는 미니 피규어 총 4개가 들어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미니 피규어 빠져주시고요. 자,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높이는 6cm 밖에 안 된답니다. 근데 6cm는 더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한번 재볼까요? 6cm 그 정도밖에 안 되겠구나. 6cm 밖에 안 되는데요. 요 길이가, 자, 이 납작한 블록들을 붙여가지고 이 커다란 날개를 만든다는 게 참, 처음에 만들 땐 이게 뭐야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만들고 나니까, 이 날개 쪽이 상당히 참 멋지게 잘 만든 것 같고요. 길이는 42cm고요. 자, 폭은 24cm 정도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날개 같은 경우에는요, 자, 손으로 올려주시면 이렇게 올려지게 됩니다. 올려지게 되는데 쫙 올리시게 되면 걸려서 안 내려오게 되고요. 자, 뒤쪽에 있는 거 요거 부분을 내려주시면 자, 이렇게 내려가게 테크닉 블록을 이용해서 되어 있고요. 자, 뒤쪽에 무슨 뭐 추진되는 부분 같은 경우 들어가 있고, 자, 위쪽은 다시 이따 봅시다. 자, 날개 쪽 같은 경우에는 무슨 뭐 누더기 붙이듯이 작은 블록들을 약짝 붙여가지고 상당히 멋지고 크게 붙여 있는데, 자, 날개 쪽과도 상당히 대친 것 같고 아주 멋지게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서 보셔도 아주 멋지게 되어 있죠. 자, 돌려서 보셔도 멋지게 되어 있고, 자, 날개를 한번 들고 봅시다. 자, 날개 들고 보시게 되면, 자, 야, 들어라. 자, 이런 식의 모습입니다. 아, 이쪽의 모습도 상당히 멋지게 되어 있는, 자, 타이 파이터 그냥 일종의 제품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이렇게 뭐 블럭들 들어가 있고, 자, 양쪽에 테크닉 블록을 이용하셔서 안정적으로 끼워줬고요. 자, 위쪽 귀 같은 경우는 뭐 기존의 그 타이 파이터랑 비슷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뒤쪽을 열어주시게 되면 조금 열기가 애매하게 되어 있는데, 자, 무기 같은 경우 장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망원경, 총, 무전기 등 자, 들어가 있어서 안에 이렇게 뺐다 꼈다 하시는 방식으로 자, 껴줄 수 있는 뭐 작은 수납 공간 하나 더 들어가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자, 조종사 들어가 있는 부분이겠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열어주시면 자, 위쪽에 열리게 되겠고요. 앞쪽 같은 경우에도 자, 투명 블록으로 해서 자, 조종사 한 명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타이 조종사 같은 경우 자, 여기 있었죠. 자, 요거 가져다가 자, 안쪽에 보시면 레고 프렌즈 방식으로 다리를 끼우는 방식으로 자, 조종사 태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조종사 한 명 들어가시면 되겠고, 닫혀서 자, 이렇게 타이 파일럿 조종사가 조종할 수 있는 자, 그런 구성 들어가 있고요. 날개를 들고 보니까 또 이런 모습이 또 느껴지네요. 자, 여기서 다시 봅시다. 자, 또 보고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른 모습이 느껴지기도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날개 부분도 들어가 있고요. 자, 뭐 전반적인 모습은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도 아까 뭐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 타이 파이터 제품이랑 같은 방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같은 방식인데, 저 같은 경우는 옆으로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데, 이건 앞쪽으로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되어 있지만, 요 날개 한쪽을 내서 양쪽으로 단 듯한 날개와 특수부대용 퍼스트 오더 파이터 뭐 하단식 회전식 터릿이 달려있는 게 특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래 같은 경우에는 그걸 안 보여드렸구나. 자, 앞쪽으로 다시 봅시다. 자, 앞쪽 나와주시게 되면, 자, 밑에 보시면 이렇게 스프링 슈터 두 개가 달려있죠. 자, 스프링 슈터 두 개 달려있어서 뭐 뒤에 거 눌러주시면 미사일 발사 되겠고요. 자, 이쪽으로 눌러주시면 발사 되겠고, 자, 옆쪽의 모습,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뒤쪽의 모습 보여드렸고, 뭐 아래쪽은 별건 없습니다. 별건 없고요. 자, 날개 내리고 나서 보시게 되면 뭐 별건 큰 차이는 없겠죠. 자, 그런 식의 모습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좀 단순 심플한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또 너무 멋있는데 <laughs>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좀 애매모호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물론 좀 가격은 좀 저 스타워즈 제품 같은 경우에는 라이센스 계약 때문에 좀 비싼 편이긴 하죠. 뭐 타이파이터도 마찬가지인데 하여튼 뭐 이런 기종 모으시는 분들은 다 요거 보시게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것도 저기 좀 작은 사이즈로 무슨 마이크로 파이터 뭐 그런 것도 나오면 더 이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 하여튼 영화 로그원 개봉을 하면서 다양한 신제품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번에 그 새로 나오는 그 비행 기체 중에 하나라고 그러니까, 자, 관심 가지신 분들은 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화 같은 경우에는 2016년도 12월 달에 개봉한다고 그러죠. 그 뭐 3부작이라고 그러는데 뭐 스피니 뭐 정확한 거는 뭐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제국군의 그 데스스타 설계도를 훔치기 위해서 반란군들의 그 스파이들이 나오는 영화 제품인데요. 과연 어떤 영화인지 또 나오면 또 기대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하여튼 영화를 보고 나서 또 인기가 있으면 뭐 제품에 또 값어치가 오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나중에 좀 그 UCS 제품으로 큰 걸로 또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좀 멋지긴 멋지네요. 멋진데 가격은 조금 10만원 넘어가지만 인터넷 쇼핑몰 보시면 9만원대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도 포스와 함께 하시는 그런 하루 되시면서 영화 개봉되면 또 어떤 스토리로 멋지게 나오는지 그때 또 한번 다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하고 추천하시면 포스가 함께 할 것입니다.